틀렸습니다. 기존 상식대로는 살을 뺄 수 없다. 제가 꼭 큰 도움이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설명한의원 대표원장 안지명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비만과 가장 연관이 있는 중요한 부분인 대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장에 대해서는 아마 TV에서나 유튜브에서나 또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장에는 30조 개 이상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. 우리 몸이 내가 주인이냐 미생물이 주인이냐 할 정도로 미생물의 숫자가 세포의 숫자보다 더 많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거의 내 몸을 미생물이 덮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미생물의 대부분이 대장에 존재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아침마다 보는 대변이 거의 대부분이 미생물의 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 미생물의 상태가 내 몸의 상태랑 엄청나게 긴밀한 연관이 있는 겁니다. 미생물이라 하니까 벌레 같고 막 다 나쁠 것 같은데 우리는 미생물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. 이 미생물 중에 좋은 유익균이라는 게 있고 나쁜 유해균이라는 게 있고 둘 다 아닌 회색지대에 있는 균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거의 이제 일정하게 분포를 하고 있는 게 정상적인 건데 요즘 사람들은 잘못된 생활로 인해서 잘못된 음식으로 인해서 이 유해균이 비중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유익균의 비중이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대부분 파악을 하고 계시니까 유산균을 사드십니다. 아, 나 유산균 먹었으니까 나는 괜찮을 거야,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또 위안을 삼으시는데 유산균을 먹는다고 해서 유익균이 막 갑자기 늘어나고 내가 뭐 요구르트 사 먹는다고 해서 장까지 살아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그게 막 내 유익균을 늘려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. 제일 주의해야 될 음식이 가루가 하나 있다라고 했는데 유산균은 대부분 또 가루입니다. 그러면 거기에 어느 정도 맛을 또 첨가하기 위해서 당 성분도 조금씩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또 합성된 좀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먹지 말란 얘기는 아니고 도움은 일부는 될 수 있지만 그걸로 내가 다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이 유해균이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냐? 그냥 내 몸속에서 나쁜 놈이 살고 있구나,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 유해균은 내 장벽을 갉아먹습니다. 유익균은 내 장벽을 재생시켜 줍니다. 이 두 가지가 엄청 큰 차이가 있다는 건 아시겠죠? 그러니까 애벌레처럼 애벌레가 나뭇잎을 갉아먹듯이 유해균들이 장벽에 붙어가지고 이 장벽을 계속 파먹습니다. 많아지면. 그러면 유익균이 만약에 이만큼 대등한 상태에 존재를 하고 있다면 얘들을 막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내 장벽을 다 갉아먹는 걸 막아낼 수가 있는데 유해균이 훨씬 더 많다고 하면 이제 장벽이 갉아먹히게 되게 되고, 결국에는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. 장벽에 구멍이 뚫리는 거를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얘기합니다. 어쨌든 시작은 내 장 속에 유해균이 유익균보다 훨씬 많은 상태를 내가 만들어냈다라는 거를 기억하셔야 되고, 이 유해균들의 그러면은 먹이는 뭐냐? 지난번 인슐린 저항성에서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음식들입니다. 결국에 몸은 다 이어져 있습니다. 원인은 하나고 해결책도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유해균의 먹이를 자꾸 내가 집어넣으니까 번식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리고 그런 세 가지는 유익균은 먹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유익균은 굶어 죽는 거죠. 유해균은 자꾸 번식되고, 그 상태가 지속되면서 장이 갉아먹히고 구멍이 뚫리게 되니까 내 몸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건데, 그거를 파악할 수 있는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변의 대부분은 미생물들이라고 얘기 드렸는데, 내 대변이 색깔이 안 좋다거나 내가 설사를 너무 자주 한다, 아니면 내가 뭐 먹으면 난 계속 화장실 바로 가야 되고 그 변이 또 묽다, 묽은데 시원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뭔가 찝찝하게 나오다 마는 것 같고 이런 상태가 된다 라고 지금 본인이 느끼신다면 내 장벽에 있는 구멍이 뚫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장벽에 구멍이 뚫렸을 때 어떤 상황이 생기냐? 우리 몸에는 대장 복막에 림프관들, 림프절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. 그만큼 이 독소나 우리 몸에, 내 몸에 다시 들어오면 안 될 것들이, 이 대장에 나쁜 것들이, 더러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든 노폐물 처리를 하는 시스템을 여기다 몰아넣은 겁니다. 그래서 장벽이 그 역할을 또 하는 거죠. 막아주는 거죠. 근데 이 유해균들이 다 갉아먹어버리면 그 노폐물들이 구멍을 타고 혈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혈관으로도 들어오고 림프 조직으로 들어오고 조직액으로도 들어와서 이제 장기들로 침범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장이 안 좋아지고 자궁이 안 좋아지면 뭐 턱이나 얼굴에 여드름이 난다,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정말 맞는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장벽이 뚫리면서 노폐물들이 내 몸속으로 들어와 버리니까 그게 염증이나 피부 트러블이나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어내거나 혈관의 호모시스테인을 만들어내거나 악영향들을 막 주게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내 몸에 내 혈관, 내 조직들은 청정한 상태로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거를 다 막아줄 수 있게 지금 내 몸이 다 설계되어 있는데 내가 잘못 생활을 해서 거기에 구멍이 뚫리면서 내 청정 지역을 오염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비만이신 분들의 특징은 뭐 앉아있는 저 또한 피부가 하얗게 깨끗하신 분이 잘 없습니다. 비만인 사람들을 벗겨보면 빨갛게 점 같은 것들이 막 박혀 있고 셀룰라이트 같은 것들이 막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고, 그러니까 사람이 약간 보기 싫게 변하죠. 그게 뭐냐면 내 몸에 있어서는 안 될 염증이나 노폐물들이 내 몸을 타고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, 그런 상태가, 염증 상태가 지속되고 노폐물들이 쌓이는 상태가 지속이 되면 지난번에 인슐린 저항성에서 당이 지방으로 막 빨리 변환이 되는 것처럼 내 몸은 다시 이제 지방을 쌓기 좋은 환경으로 변하게 됩니다. 이 지방으로 자꾸 변화시켜 가지고 노폐물들을 없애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. 어떻게든 없애야 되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다 둘러싸 가지고 지방으로 보내버리는 겁니다. 그러면 밥 한 숟가락 먹고 나는 물만 먹는데 자꾸 살이 찐다. 피부는 자꾸 뭐 이상해지고 뭐가 나고 눈도 붓고 턱도 붓는 것 같고 이렇게 몸이 붓는 것 같은 상태가 자꾸 되고, 그 원인이 유해균이 번식하면서 장을 공격을 하게 되고 이 장에 구멍이 뚫리게 되면서 몸에 들어오면 안 될 노폐물들이 들어오게 되는 게 1차적인 원인인 겁니다. 그러면 또 아시겠죠? 내가 다이어트 약을 먹어가지고 식욕을 억제하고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칼로리 소비를 늘리고, 이걸로 지금 이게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? 인슐린 저항성 저번에 말씀드린 것과 이 장누수 증후군이 그 방법으로 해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. 몸은 그대로 지금 살찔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는데 억지로 내가 막 먹는 거 줄여버리고 막 노력해서 운동하고, 이거는 이 내 뇌에서도 아, 그냥 하지 마, 무조건 하지 마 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게 되기 때문에 실패하게 되고, 그 스트레스가 또다시 영향을 주니까 요요는 더 급격하게 오게 됩니다. 그 노력을 평생 할 수가 없습니다. 그 노력은 할 수가 없어요, 평생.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말씀드린 대장, 인슐린 이 두 가지를 내 몸을 해결을 해서 상태를 바꿔버리면 노력하지 않아도 빠집니다. 제가 지난번에 블로그에서 제가 살 뺀 거를 막 설명하면서 쓴 글이 있는데, 아무리 노력하고 스트레스 받고 해도 안 빠지던 살이 어떻게 뺐냐 하면 저는 아예 그 세 가지를 끊어버렸습니다. 포장돼서 공장에서 나온 음식, 가루로 된 거, 그리고 하얀 거, 요 세 개를 그냥 완전히 제외시키고 그 다음은 먹었습니다. 그냥 뭐 고기도 먹고 야채도 먹고 뭐 그런 것들 먹으면서 밥을 이제 현미, 귀리 이런 걸로만 아예 쌀을 없애버리고 그걸로만 해서 밥을 먹기 시작하니까 나는 굶은 적이 없는데 붓기가 빠지고 살이 거의 그때 한 십몇 킬로가 빠졌습니다. 근데 다시 왜 쪘냐? 그걸 먹어서 찐 거예요. 스트레스를 받고 하니까 제가 그거를 계속해서 이제 좀 조절을 해줬으면 됐는데, 흰쌀을 먹고 과자를 먹고 애를 키우다 보니까 애가 남긴 빵도 주워 먹고 뭐 이렇게 하니까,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안 먹으면, 이걸 안 먹고 딴 거를 먹으면 이게 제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냥 내가 아무리 먹어도 이게 제로가 돼서 내 지방으로 안 쌓이게 만듭니다. 근데 내가 똑같이 이걸 먹었는데 여기다가 세 가지를 더해주면 곱하기 2가 됩니다. 무슨 차이인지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내가 똑같이 삼겹살 집에 가갖고, 아, 나는 이제 세 가지를 조절하니까 뭐 이렇게 쌈장 같은 것도 좀 피해서 소금 찍어서 상추 싸 먹고 뭐 김치도 좀 먹고 이렇게 하는 거는 생각보다 살을 많이 찌게 하지 않습니다. 기름기를 먹는다고 살이 막 팍팍 찌고 이런 게 아니라 거기다가 내가 밥을 한 공기 먹거나 국수를 한 그릇 먹거나 된장에 밥을 말아 먹거나 이제 요거를 합치는 순간 이 먹었던 것까지 다 살이 되어서 내 몸에 붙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굶고 죽도록 뛰고 땀 뽀기고 땀내고 이렇게 해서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내 몸에 있는 장을 보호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안 만드는 상태의 몸으로 전환을 시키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면 그냥 자동으로 내 몸은 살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모르면 다이어트 한의원, 다이어트 병원, 다이어트 제품을 파는 기업들만 좋아지는 겁니다. 여러분들 내가 생고생해서 그 사람들 좋게 하지 마시고 큰 노력 안 들이고도 충분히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조금만 관심을 가져보시면 방법은 충분히 알 수 있고, 그 방법이 절대 괴롭지 않다는 거, 절대 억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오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비만과 다이어트를 괴롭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